영종공감복지센터 노래교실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노래가 있어 꿈을 꾸는 여자 노래 강사 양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이렇게 드리게 됐는데요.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덕분에요. 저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다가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동안요, 겨울이 가고요. 또 우리 곁에는요, 산수유꽃이 예쁘게 핀 봄이 왔어요. 좀 아쉽긴 했죠. 노래가 좀 많이 고픈 거, 그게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어르신들도 어서 빨리 좀 노래 교실이 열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요, 앞으로는요, 노래교실에서요, 마음껏 또 목청껏 우리 행복하게요, 노래 많이 부르시면서 비타민을 좀 이렇게 드시듯이 노래로 충전을 좀 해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도요, 우리 노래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이요. 자, 진미령 씨가 부른 당신을 사랑해요 란 노래예요. 자, 리듬이요. 스윙 리듬인데요. 참 재밌어요. 자, 이 노래는요, 아주 애교스럽게 상냥하게 불러주세요. 사랑해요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냐면요, 하늘이 높다 해도 내 사랑, 바다가 깊다 해도 내 사랑, 표현할 수 없어요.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한없이 당신을 사랑해요. 곁에 있지 않아도 마치 숨소리가 들리는 듯, 내 손 잡지 않아도 마치 꽉 잡아주듯이, 당신이란 이름만 가져도 모두 가진 것처럼 그렇게 끝없이 당신을 사랑해요. 떠나가지 말아요. 이리 와 꼭 안아주세요. 부서지는 내 가슴을 살며시 안아주세요. 자, 몸을요 리듬을 잘 타주시고요. 들어가요. 곁에 있지 않아도 마치 숨소리가 들리는 듯 내 손 잡지 않아도 마치 꼭 잡아주듯이 당신이란 이름만 가져도 모두 가진 것처럼 그렇게 끝없이 당신을 사랑해요. 떠나가지 말아요. 이리 와 꼭 안아주세요. 부서지는 내 가슴을 살며시 안아주세요. 부서지는 내 가슴을 살며시 안아주세요. 부서지는 내 가슴을 당신이 안아주세요. 우! 네, 아유, 행복합니다. 옆에요, 친구분들이나 혹시 가족분들이 계시면 사랑합니다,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요, 듣고 계신 분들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참 노래라는 이 존재가요, 참 그런 이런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laughs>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노래를 많이 부르시면서요. 자, 이번에는요, 이 노래를요 좀 불러보시면 어떨까요? 자, 아직도 못다한 사랑이라는 곡인데요. 솔개 트리오가 불렀던 곡이죠. 조금 오래된 곡이에요. 자, 마음을요 <clears throat> 편하게 가지시고요. 힘을 빼시고요. 자, 같이 불러보세요. 둘, 셋, 넷. 오늘도 갈대밭에 저 홀로 우는 새는 내 마음을 알았나 봐. 쓸쓸한 바람에 아득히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 옛날에 행복이 젖어있네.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 난 몰라요. 이 가슴에 아직도 못다한 사랑. 자, 준비하시고요. 자, 2절 들어갑니다. 지난밤 꿈속에서 저 홀로 우는 여인 내 마음을 알았나봐. 쓸쓸한 바람에 아득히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 옛날에 행복이 젖어있네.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 난 싫어요. 돌아와요. 아직도 못다한 사랑. 자, 어떠세요? 어르신들은 아직도 못다한 사랑이 있으신가요? 그죠? 참 노래가 애절하네요. 가사가, 그죠? 자, 요번에는요, 봄이 되면요, 이 노래를 빼놓고 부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노래가 항상 촉촉하게 좀 생각이 나는 그런 노래죠. 한번 이 노래를 한번 같이 불러보실까요?
자, 이은하 씨가 부른 봄비라는 곡이죠. 또 한 곡의 명곡이 자, 들리네요. 봄비 속에 떠난 사랑, 봄비 맞으며 돌아왔네. 그때 그날을, 그때 그날을 웃으면서 헤어졌는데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자, 또 준비하시고요. 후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자, 며칠 전에도 봄비가 좀 추적추적 많이 이렇게 왔었는데요. 비가 오면 봄비에 관련된 그런 노래들이 이렇게 흥얼흥얼 이렇게 부르게 되더라고요. 그 중에 한 곡이 또 이은하 씨가 부른 이 봄비죠. 참 명곡은요, 세월이 가도 참 계속 이렇게 우리에게 사랑을 받는 곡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요 곡인데요. 제가 또 이 올드팝을 한 곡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곡이요, 가사가 좀 의미가 있어서요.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에요, 항상 제가 달려가겠다는 그런 뜻의 의미가 있어서 한번 이 노래를 불려드리려고요. 자, Let Me Be There라는 곡이죠. Wherever you go, wherever you may wander in life, surely you know I always wanna be there, holding your hand and standing by to catch you when you fall, seeing you through in everything you do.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that wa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Watching you grow and going through the changes in your life. Picture I know I always wanna be there. Whenever you feel you need a friend to lean on, here I am. Whenever you call, you know I'll be there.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life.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우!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르신들, 우리가요, 세월이 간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요, 세월이 간다라고 표현을 하면 뭔가 좀 쓸쓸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요. 조금 그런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서글픈 생각이. 근데요, 반면에 세월이 와, 세월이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요, 뭔가 좀 희망적인 그런 생각도 들고요. 뭔가 좀 이뤄야 될 어떤 그런 좀 어떤 바람도 생기는 것 같고요. 좀 우리가 말과 우리 그 생각이요, 뭔가 우리의 그 어떤 것을 바꿔놓는 어떤 그런 역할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요, 앞으로는요, 좀 세월이 가고 있어, 세월이 가는 것 같아, 이거보다는 세월이 와, 세월이 오고 있어, 뭐 얼마나 희망적이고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요, 좀 요렇게 좀 표현을 하고 살면 어떨까요, 어르신들? 그렇죠? 맞죠? 자, <laughs> 좀 이렇게 말을요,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꾸면서 한번 살아보자고요, 어르신들. 아셨죠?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말도 좀 이렇게 바꿔서 긍정적으로 이렇게 좀 해봤으니까 우리 저 사랑하는 님도요, 먼 길로 돌아서 오지 말고요, 지름길로 좀 오시라고 요 곡을 한번 불러보면 어떨까요? 자, 금잔디 씨의 지름길이라는 곡이에요. 신곡이에요. 애절한 곡입니다. 흘러가는 구름아 어디로 가니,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우리 님이 계신 곳 행여가거든 내 말 전해 주려무나. 그립다 그립다 이제 미워져 기다리지 않더라고 맘 편해 버렸더라고.
그렇지만 행여나 우리 님이 그 말 듣고 울거들라 나 있는 곳 살며시 전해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그립다 그립다 이제 미워져 기다리지 않더라고 마음 변해버렸더라고. 그렇지만 행여나 우리 님이 그 말 듣고 울거들라 나 있는 곳 살며시 전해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나 있는 곳 살며시 전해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참, 님이 얼마나 그리우면 기다리다가 지름길 좀 얼른 일러주라고 이렇게 하겠어요. 그죠? 좀 빨리 좀 가죠. 그죠? <laughs> 참 슬프네요. 자, 이번에는요, 어르신들, 요 노래인데요. 참 맞춰보세요. 대전에서 응? 내려야 되는데 <laughs> 대전에서 못 내렸대요. 왜 그랬을까요? <laughs> 노래를 불러보시면 이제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자, 한번 우리 일명 뽕필로 한번 신나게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헤이! 쿵짜 쿵짜 쿵짜자 쿵짜 헤이 헤이. 자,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나대계 씨가 불렀죠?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넷 쿵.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헤이 둘 셋 넷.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헤이, 둘, 셋, 넷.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어깨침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타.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헤이, 둘, 셋, 넷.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 헤이, 둘, 셋, 넷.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네. 헛기침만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타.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 후. 자, 이 나대길 씨가 부른 이 노래가요, 조금 됐어요. 근데 이 제목도 그렇고요. 참 뭔가 좀 끌어당기는 그 매력이 있는 노래예요. 그죠? 대전에서 내려야 되는데 호기심도 자극하면서 제목도 재밌고 노래를 하다 보면 참 재밌는 곡이에요. <laughs> 그죠? 자, 이번에는요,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면 어떠실까요? 자, 자, 마지막 곡으로요. 이 노래를 같이, 참 아름다운 곡이죠. 임영웅 군이 불렀죠. 자, 마음을요 릴렉스 하시면서요 들어갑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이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리듬을 타주시면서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가사말이요. 마음에 와 닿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시면서요. 자, 들어갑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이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우! 자, 우리 박수 한번 치고 가죠. 자, 잘하셨어요. 자, 오늘도 저하고 이렇게 노래 교실 수업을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는지요? 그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붙들어 맬 수도 없고, 그죠? 다음 시간까지요. 또 열심히 또 행복하게 이렇게 시간 헛되이 보내지 않게 이렇게 또 잘 생활하시고요. 저도 또 열심히 공부하면서 건강 챙기고 또 어르신들 뵈러 올 생각으로 그렇게 살다가 또 열심히 신나게 또 뵈러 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래 강사 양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